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동영상인데요. 직사각 기둥 명령어와 구 명령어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다시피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의 차이가 뭐예요? 정사각형은 가로 세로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중심으로부터 늘어난 거리가 같을 수밖에 없는데, 이 직사각 기둥은요, 중심은 똑같지만 가로로 얼만큼 늘어날래, 세로로 얼만큼 늘어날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댄방의 눈치가 빠른 사람은 가로로 늘어난 양과 세로로 늘어난 양이 같으면 직명령어지만 정명령어랑 똑같겠죠. 수학적이야, 상당히 똑똑해. 자, 그 다음에 구는요, 여기서 조금 헷갈리니까 조심하셔야 돼. 구는 A, B만 좌표가 아니라 구는 C까지가 좌표예요. 요거는 층수. 그러니까 구는 공중에 띄울 수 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공중에 띄울 수 있으니까 공간좌표 개념으로 몇 층에다가 띄울 건지 해야 되고, 요 D가 반지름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거를 여러 번 수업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 교재에 다 있고 선생님이 이렇게 참고에다가 써놨어요. 직명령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정 10, 10, 1층부터 3은 요 1이 그냥 증가한 건데 직으로 할 때는 어떻게 돼? 직으로 할 때는 가로도 1만큼 이렇게, 알겠죠? 아, 잘못 말했어요, 선생님이. 1층부터니까 쏘리 1층부터니까 가로 3만큼 세로 3만큼, 여기 아까 반지름이 여기가 3이죠. 미안해요. 여기가 3이니까. 그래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써놓은 거, 정수좌표계를 사용하기 때문에 원기둥이나 구의 모양이 예쁘지 않을 때는 반지름을 크게 키워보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선생님이 실행하면 어떤 모양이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본데, 요거는 금방 될 것 같아. 직명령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15, 15가 중심이고요. 1층부터 이제 쌓을 건데 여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 가로는 2만큼, 세로는 3만큼이니까 좀 더 홀쭉이가 될 테고 10층보다 아래로만 쌓아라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구는 조심하라 그랬어요. 요만큼만 좌표가 아니라 공중에 띄워서 반지름이 8이죠. 여러분들이 요런 게 수학인 거예요. 공중에 10층으로 띄웠는데 반지름을 겁나 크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 땅으로 파묻히겠죠. 그런 것들을 보는 거야. 자, 한번 실행해보자. 그럼 아니나 다를까? 이제 직명령어는 우리가 예상하는 모양이 가로 세로가 이렇게 다른 거. 정말로 다르네. 가로 세로가, 가로가 더 짧고 세로가 더 기네 해서 10층 아래로 쌓았고요. 구는 오, 공중에 띄웠구만 해서 이제 공중에 탁 떠 있어요. 이렇게 떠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더 띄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모든 거를 다 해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선생님도 요거 처음 배울 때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요거를 끌고다가 복사 붙여넣기 해서 요 10을 만약에 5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이거를 10으로 늘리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하면서 본인들의 수학적인 추측을 한번 시각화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터틀크래프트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거 논문도 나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생각해보고 3차원에서 시각화해보는 거니까 3차원에서 좌표 개념을 시각화와 함께 배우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잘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자, 이제 과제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할 거예요. 두 번째 동영상은 굉장히 짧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과제를 꼭 설명해야 돼서 여러분들에게 요거는 일부러 탁 잘라서 해놓은 거거든요. 요 두 번째 동영상 안 보면 큰일 나. 그러니까 자, 보겠습니다. 과제를 할 때 저장 버튼을 안 누르면 망해요. <laughs> 그러면 그냥 출석 안 한 거야. 말하자면은 뭐 학교에 왔는데 출석 체크할 때 잤어. <laughs> 뭐 그래도 해주시겠지만, 자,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과제는 그림과 같이 반구를 두 개 만들어 보는 거예요. 하나는 공중에 떠 있는데 반토막이 잘려져 나갔어요. 어떻게 자를 수 있을까? 조건을 추가하는 방법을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려면 반지름의 길이가 20인데 이렇게 공중으로 떠 있으려면 여러분들이 층을 최대한 어느 정도는 해야 될지를 생각해 보시는 거고, 요거는 땅으로 처박혔어요. 그러면 중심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숙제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잘 보셔야 돼서 하는 거. begin xyz를 이렇게 쳐요. 그 다음에 아이템 6번은 좌표를 위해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집합 어쩌고 어쩌고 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했어요. 저 빨간색은 아이템 번호가 4번이니까 4로 알려드릴게요, 선생님이. 색깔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하세요. 그 다음에 또 집합해서 어쩌고 저쩌고 두 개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또 뭐 여기를 그냥 뭐 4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저거 수학을 쓰면 좀 더 멋있게 한 줄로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건데, 이렇게 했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쓰고 머리로 추측한 다음에 그냥 제출하시면 절대 안 돼. 예를 들어 내 답이 이거다. 예를 들어 내 답이 이거면 이거를 반드시 begin XYZ를 누르셔야 돼요. 누르셔서 왼쪽을 보고 이 왼쪽에서 과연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왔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마음에 드네 하든지 아니면 좀 수정해보면서 계속 이 begin XYZ로 최종 답안을 내기 전까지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이 저장 버튼을 누르는 건데, 잠깐만요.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거는 좀 아셨으면 좋겠거든요. 답을 다 쓴 다음에 여기다가 슬래시 슬래시 두 개를 쓰면 여러분들 나중에 파이썬이나 이런 것들 배우게 되면 주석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코드로 막 이제 진짜 전문가가 됐어. 알고리즘 만들고 막 하는데 남이 여길 못 알아들을 것 같은 거야. 그럼 친절하게 여기는 무엇을 뜻해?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좀 간지나게 영어를 쓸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약에 숙제를 다 한 다음에 그냥 오늘 심심하니까, 심심한 건 거짓말이고 여기다가 그냥 선생님 힘내세요 뭐 이렇게 써놔요. <laughs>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걸 여기다 쓰라는 거야. 아시겠죠? 아, 근데 지난 학기 때는 우리 1기 반에 이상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놈의 무야호 타령을 엄청 했어요, 애들이. 그래서 뭐만 하면 무야호 이렇게 계속 글을 써서 올렸어요, 선생님한테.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시고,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딱 쓴 다음에 이렇게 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 요게 떠야 돼요. 요게 과제를 제출했습니다. 요게 떠야지만이 과제가 제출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해서 과제를 제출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차시에 과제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제 2-2로 가셔서 다음 과제를 하면 끝나니까 요까지 하셔서 첫 번째 과제를 한번 잘 제출해 보세요.